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팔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를 막 넘겼습니다. 오늘 오후에 국회에서는 김건희 특검법이 민주당에 의해서 통과될 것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미 발의를 했고 본회의에 상정되어 있고 오늘 표결을 하는데 아마도 국민의힘당 의원들은 이게 불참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자관 일방적으로 과반수가 넘는 압도적 의석으로 이 법안은 통과될 것입니다. 이 법안의 문제점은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악법이라고 하지만은 위헌적 악법이다. 헌법에 위반되는 내용을 담았을 뿐 아니라 이것이 헌정사에 있어서 최고의 헌법 위반인 악법이다. 최고의 악법이다. 그러니까 우선 첫째로 특별검사 임명 절차가 객관성이 결여되고 민주당이 추천하는 후보자 가운데 대통령이 선택하도록 되어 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여야가 각각 추천하거나 여야가 합의해 추천하거나 아니면 대한변협 등 제삼 기관의 추천을 받아 이걸 대통령이 임명하는, 그러니까 최소한의 이런 이 객관적인 절차를 완전히 무시했다. 그 다음에 수사 내용은 이미 결판이 났다. 이천이십 년 문재인 정권 때 시월부터 도이치뱅커스가 하는 뭐 중소기업인데 거기 투자자 명단에 김건희가 있다. 그래서 그 회사의 주가 조작에 김건희도 공범이다. 일 년 반을 뒤졌어. 그 일 년 반 동안에 검찰총장인 남편은 식물 상태로 꽁꽁 묵혀 있었어. 징계다, 직무정지다. 서울지방검찰청 검사장 이성윤, 경희대학교 문재인 후배, 이게 무혐의 결정 난 걸 깔아뭉개고 있었던 그런 사건이다. 그러니까 혐의가 전혀 없는 걸 김건희라는 이름이 있어 이걸 들춰내가 뒤졌는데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은 이거를 지금 새삼스럽게 끄집어냈다. 셋째로는 피의사실 공표, 피의사실 공표죄는 경찰, 검찰, 수사기관의 종사자와 그를 감독, 지휘하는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 수사 과정에 드러난 피의사실을 재판에 그 사건을 넘기기 전에, 공소 제기 전에 공표하는 것은 엄중히 다스린다. 이게 피의사실 공표죄인데 이 특검법은 피의사실을 수시로 국민에게 보고해라.
피의사실 공표죄도 면죄부를 주는 거예요. 특별검사가 수시로 국민들에게 알려라. 아주 의무조항으로 만들어놨어. 자, 세 가지. 이런 이유, 이유인데도 불구하고 이, 이 위헌적 악법을 오늘 통과시키는데, 이재명과 강경파들 입장에서는 오늘이 장날입니다. 뭐 시청자 여러분들 전부 기억하실 필요는 없지만은 저는 기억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은 대한민국 헌정사에 내가 반세기 동안 정치를 직접 간접으로 했고 지켜본 입장에서는 이날도 기억해야 할 날이다. 이게 우리 한국 헌정사에 또 한 번 조종을 울린 날이다. 그런데 아마 지금 이 순간에 민주당은 뭐 의원총회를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재명은 속으로는 굉장히 불안 요소가 있어요. 이재명이, 이재명 그대도 변호사야. 잘 알 거예요. 그런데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속에 언젠가는 이게 하늘에 불벼락이 내릴 것이다라는 걸 느낄 것이지만은 겉으로는 희희낙락하고 좋아라 할 것입니다. 왜? 오늘이 장날이야, 장날. 민주당에는. 이게 김건희 특검법은 오늘 이제 통과시키는 걸 계기로 해가 이걸 꽃놀이 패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자, 이게 통과됐다. 국민의 압력이 있으니까 윤석열 너 이거 공포해라. 이제 이렇게 이제 압력 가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당은 아니다. 위헌적 악법이다. 거부권 행사하면 이제 그 다음 단계는 봐라 국민 여러분. 이게 대통령이 된 자가 지 마누라의 범행을 감추기 위해서 국민 다수의 의결, 의견으로 발의되어 통과된 법안을 거부하고 있다. 이게, 이게 대통령 부부가 할 짓이냐. 이제 이렇게 그냥 계속 이제 두들겨 팹니다. 계속 두들겨 패. 그리고 한편 한동훈 비대위원장 공정과 정의를 너는 항상 부르짖었지. 이게 국회 다수 의결로 통과된 이 법안을 너 어떻게 할 것이냐. 한동훈 위원장 이미 의견을 발표했죠. 악법이라고. 그 악법이니까 아마 어, 용산에다가 이건 거부해야 된다고 막 건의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동훈이 봐라. 이게 이놈 가짜다. 이거 가짜다. 이게 정의의 사도가 아니고 이게 윤석열, 김건희의 호위무사다. 여러분 봤지요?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꽃놀이 패라는 겁니다.
거부권 행사하면 하는 대로 윤석열 부부를 까고 한동훈이도 시험대에 올려가지고 한동훈이의 이게 바람을 내려앉히는데 이 이상 호재가 없다. 이게 이재명과 강경파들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이래도 괜찮은 겁니까? 만일 이 법이 통과된다고 가정을 하면 사월 십일이 선거니까 사월 칠, 팔, 구일경에도 특검이 김건희 여사를 부를 거예요. 그 포토라인에 세울 거예요. 그 선거운동 기간 내내 이걸 다 도배질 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거 하늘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늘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법이 막연하게 악법이 아니라 왜 위헌적 요소를 갖고 있다 하는 것. 절차에서 객관성이 없다는 것. 그 다음에 조사 대상인 것은 이미 다 무혐의로 결판 났다는 것. 그 다음에 특검이 피의사실을 수시로 국민에게 생중계하듯이 보고하도록 하는 경우. 아니, 이런 법을 어떻게 만들었냐. 이걸 우리가 똑똑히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에 곁들여 가지고 어저께 민주당의 비례대표, 비례국회의원인 양이원영이죠. 양이원영 의원, 에, 무슨 환경운동가 케이스로 비례대표 의원이 되는데, 여러분 아마 이름이 내자니까 좀 기억하실 겁니다. 요게 이상한 일에만 나타나요. 후쿠시마 원전도 앞장서서 일본에 가서 데모도 했고, 그 다음에 지난 삼월 달에 윤 대통령이 미국에 국빈 방문할 때에 그 전날 뭐를 예, 기자회견을 통해 폭로했는가 하니까, 미국 그 아이티 기업에 우리 정부가 삼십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간다. 대한민국이 외환이 넘쳐나느냐, 경제사정도 나쁘는데, 나쁜데 미국 기업에 대통령이 삼십억 투자 약속하러 간다. 근데 그게 한 시간도 안 돼가 그게 뒤집어서 얘기했다 하는 게 판명 났어. 대통령 미국 가고 그 아이티 기업 대표를 만나가 그 사람이 삼십억 달러를, 그 회사가 삼십억 달러를 한국에 투자한다는 약정을 하기로 돼요. 그 뒤집어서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 시간 뒤에 뒤집어진 사실이, 뒤집, 뒤집어서 얘기한 사실이 알려지니까 그 몇 시간 뒤에 그걸 지우면서 또 무슨 말을 했는가 하니까 그건 미리 짠 일 아니냐 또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염치고 체면이고 뭐가 없는데, 이 양이원영 의원이 어저께 한동훈 전 법무장관을 법무장관 재직 시에 피의사실 공표했다는 이유로 이게 검찰에 한동훈 전 장관 고발장을 제출했다. 그리고 기자회견을 했어요. 어라, 이게 무슨 소리냐? 양이원영 의원, 그 아주 전국적 이름이 된 양이원영 의원, 한동훈 법무장관이 장관 재직 시에 이재명 민주당 대표, 이재명 의원에 대한 이 체포 동의안을 요청을 하면서 국회에 나와가지고 이재명 의원의 체포 동의 요구에 관한 피의 사실을 공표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법무장관이 체포 동의안을 요청했는데 왜 체포해야 되는지 국무위원으로서, 검찰 지휘관으로서 국회에 출석하고 이러이러한 혐의 때문에 이게 체포동의를 해서 가결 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영장실질심사를 해서 구속 여부가 결정이 됩니다. 그게 피의사실 공표죄야? 그게 양이원영 의원, 이게 피의사실 공표죄야? 법무장관의 직무상 행위라는 건 생각 안 해봤어? 그러면 체포동의안을 이게 국회에 요청해 놔놓고 법무장관은 출석도 하지 말고 국회가 그냥 알아서 하라? 아니지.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체포동의안을 제출한 정부의 입장에서는 법무장관이 가서 입으로 설명을 해야지. 그거 하지 말라는 거야? 어? 박범계, 추미애, 조국은 안 했어? 다 했지. 그래, 그건 괜찮고 한동훈이가 했기 때문에 피의사실 공표죄가 해당한다? 그러면 특검에, 오늘 발의할 특검에 피의사실 공표를 면죄부를 주는 조항을 빼야지. 근데 이게 말이죠. 민주당이 지금 이게 악당으로 전락한 이유가 이, 이 법과 그 다음에 양이원, 이, 의원인가 하는 사람이 특검법에는 피의사실 공표는 면제를 해놔놓고, 그리고 오늘 그 표결을 앞두고 어제는 한동훈이 피의사실 공표를 했다고 고발을 하는, 이게 이래도 됩니까? 이게 그 고발할 때는 최소한도로 당 대표는 알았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원내대표는 알았을 거 아니에요? 발의를 했으니까. 그게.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고발을 했을 때니까. 그럼 이게 당신들 뭐 하는 정당이야? 첫째로 이재명 당신은 뭐 하는 사람이야? 당신 법률가야? 당신 변호사야? 양의원, 이원영 의원, 당신 제정신이야? 당신 제정신에 오늘 피의사실 공표죄를 면죄부를 주는 법안을 표결하는 날인데 그 전날 한동훈이를 피의사실 공표죄로 고발을 해?
이쯤 얘기하겠습니다. 제 건강만 나빠질 것 같아서 이 정도로 얘기했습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은 또 한 번 우리 헌정사의 오욕의 날이다. 이런 반드시 하늘의 징벌이 내릴 것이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김건희 특검법이 왜 위헌이며 왜 불법하며 왜 부당한가, 그리고 곁들여 양이원영 의원이라는 의원이 제가 보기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국회의원으로서 기본적인 소양도 없는 것 같아요. 비례대표 의원이니까 그가 지금까지 해온 거 보면 돌출 행동을 계속해 왔는데 아마 이재명의 신임을 획득해갖고 또 뭐 비례대표 이런 걸 노리려고 하는 거 아니라고 한다면 이런 망발을 할 수가 없다. 자, 오늘 이런 꼴을 보는 날이다. 그러나 우리는 참고 기다려 보십시다. 감사합니다.